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HLB는 화요일 시장에 사십구만 주가 거래되며 삼백 원 내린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코스닥이 이렇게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HLB 주가 차트의 모습 보십시오. 정말 대단하죠. 최근 코스닥 급등에 이런 모습을 자주 보였었는데 오늘도 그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주가 차트 바닥권에서 재료가 나오지 않아 세력 및 외국인들이 철저히 HLB 주가 차트를 아래에 머물게끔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는 코스닥 상승과 동조하는 모습을 보였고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코스닥 급등에도 상승을 따라가지 않기 위해 거래량이 이렇게 급감하는 오십만 주가 채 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이며 또한 호가창도 매수 우위 호가창을 만들며 상승을 따라가지 않으려고 철저히 HLB 주가를 상승 제한시키는 모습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나왔던 매도 일 호가창에 물량을 올려놓고 위로 가지 못하게끔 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주가가 상승을 하겠습니까? 오후 들어서 호가창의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면 어제와 다르게 이렇게 매도 팔려고 하는 물량 만주, 사려고 하는 물, 물량 만 칠천 주, 즉 매도보다 매수가 더 많기 때문에 이 매수 우위호가창에서는 주가가 하락을 암시합니다. 이 모습을 하루 종일 보이며 주가가 상승 그리고 플러스 전환을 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왔었습니다. 또한 예전부터 나왔던 찍어 누르기 <clears throat> 매도 일 호가창에 삼천이백 주 물량을 올려놓고 위로 가지 못하게끔, 그리고 주가를 조금씩 조금씩 하락시키는 이 패턴, 사만 칠천육백 원에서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으로 하락시키고 또 매도 일 호가창에 물량을 올려놓는, 그로 인해 또다시 한 단계 또 하락하는 사만 칠천사백오십 원, 오천 주, 이런 식의 계속된 호가 조작질이 나오며 주가를 계속해서 반등 및 상승을 제한시키는 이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코스닥이 급등했지만 HLB 상승은커녕 하락, 음봉으로 마감되는, 그리고 장 초반부터 HLB 주가 차트 흐름이 좋지 못했었습니다. 시가부터 갭 상승 출발이 아니라 갭 하락 출발하며 아주 안 좋은 모습을 보였었죠. 그리고 코스닥이 분봉상 흐름에서 갭 상승 출발 후 이런 식의 상승폭을 늘려나가는 이런 모습을 보였었지만 HLB 오히려 갭하락 출발 후 오히려 사만 칠천삼백오십 원까지 하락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코스닥과 정반대 엄청난 약세의 모습을 보였었죠. 이 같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역시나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HLB 주가 관여 및 결정 주체, 이 외국인들의 프로그램 매도가 이렇게 나오며 HLB 하락을 시키는 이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코스닥 급등에도 상승을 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갭 상승 자리에서 갭 하락 시작하지 않나. 코스닥 분봉이 급등하고 있는데 HLB 분봉은 아래로 하락하는 이 모습 역시나 HLB 주가 관여 및 결정 주체 외국인 때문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도로 철저히 주가를 막자 이같이 약세 흐름을 보였던, 그리고 오전 열 시에 급반등의 모습으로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 이 부분까지 잠시 상승 플러스 전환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때에는 HLB 파, 아, 펩, HLB 그룹주 종목이 급등하며 그룹주 형태로 잠시 반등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HLB 그룹주는 그룹주 형태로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HLB 펩, HLB 제넥스, HLB 파나진 등 이런 종목들이 움직여서 HLB 그룹주를 이끌어 나갈 수 없습니다. 저는 HLB, 생명과 테라퓨틱스, 제약 등이 움직여야 HLB 그룹주 전체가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도 HLB 펩이 인도 바이오서브와 독점 공급 계약 체결 이 뉴스를 통해서 장중 열 시쯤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십팔 퍼센트의 급등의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음봉 형태로 장중 매집하는 매집봉 모습만 보이며 끝이 나는, 즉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HLB 그룹주 전체가 움직이지 못하는, 그리고 생명과 테라퓨틱스, 제약, HLB 등이 움직여야 그룹주 전체가 움직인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모습을 보이다 계속해서 거래량은 계속해서 터지지 않았고 매수 호가창에 짓눌리며 코스닥 일 점 팔오 퍼센트 급등에도 에이치엘비는 하락, 음봉으로 마감되었습니다.
HLB는 계속 코스닥 급등에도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절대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됩니다. 예전부터 코스닥 급등에는 상승을 따라가지 않고 코스닥 하락에만 따라가는 이 모습을 보였었는데 현재 HLB 주가 차트의 모습이 안정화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일봉상 기준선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이같이 약세의 모습만 보였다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서 빨리 재료가 노출되고 그로 인해 세력 및 외국인이 주가 차트를 안정화시키는, 그로 인해 십구 년 급등 패턴, 이 같은 급등 패턴, 이십일선 안착, 연속 거래량, 연속 상승, 우상향, 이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재료 노출이며 거래량이 증가, 거래량이 급증해야 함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HLB 일봉 하락을 멈추는 양봉이 이렇게 나왔고 다시 한번 음봉이 하나 나오는, 그리고 종가지수의 평균 연두색 오일선을 살짝 이탈했는데 종가 단순 이평 기준 연두색 오일선을 지켜냈다고 좋아해서는 안됩니다. 저는 계속 강조드리지만 최근 주가 비중을 크게 두는 종가지수 이평 기준으로 연두색 오일선을 내일 꼭 바로 회복해야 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이 아니라 지수 이평 연두색 오일, 오일선을 회복하는 안착의 모습을 보여야 하며, 오일선을 회복하지 못하게 된다면 오일선 안착 실패할 경우 또다시 오일선 저항을 맞고 질질질 하락할 수 있다는 것 몸소 경험하셨죠? 이 모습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오일선 안착이 필수겠으며, 다행히 아직까지 여러분들만 알려드렸던 하락을 막는 이 기준봉, 이 양봉이 기준봉이 되며 양봉 그리고 음봉 하루 쉬어가는 캔들이 나왔는데 제가 좋아하는 양봉이 내일 나오며 양음양 패턴이 나올 수 있는 차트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내일까지 HLB 양봉 캔들이 나오는지 잘 살펴보시고 반등할 때에는 반등 각도를 세게 주가보다 위에 있는 이평선을 바로 터치, 즉 이십일선 터치 돌파, 의미 있는 가격 오만 원을 빠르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것 꼭 기억하고 계십시오. 팔월 육일 수요일 아주 중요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 그래, 거래량은 계속해서 증가, 거래량이 급증을 해야 하며 거래량은 최소 백만 주 이상, 몇백만 주 이상 거래량이 터져야 현 상황에서 아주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점 바닥권에서는 거래량 증가, 거래량 급증, 그리고 백만 주 이상 거래가 지속되어야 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십시오. 현재 차트의 모습이 그리고 거래량의 모습이 백만 주 이상 연속 거래량이 터지지 않다 보니 이 같은 주가 약세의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시 오십오 분에 나왔던 HLB 생명과 합병 무산, 진양곤 회장에게 놓인 두 과제라는 흥미로운 기사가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아래에 이십일 일 에프디에이 품목허가 재신청을 위한 타입 A 미팅을 진행한 상태다. 에이치엘비가 재신청의 속도를 내고 에프디에이가 우선 심사로 분류할 경우 연내 승인 가능성은 열려있다. 다만 재신청 일정이, 일정이 지연되거나 에프디에이가 통상 심사로 분류할, 분류할 경우 승인 시점은 내년으로 넘어갈 수 있다. 구체적인 향후 일정은 항서제약이 자체안을 마련한 뒤 엘레바바, 엘레바바 협의에 공개할 수 있다며 일정 정보가 공매도 세력에 의해 악용되는 사례가 반복돼 주주보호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의견이 있어 향후 주요 일정과 관련된 정보 제공에는 보다 신중하게 접근할, 접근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즉 아직 구체적인 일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타입 A 미팅의 자세한 결과, 항서제약의 추가 자료 제출 준비 현황, 추후 재신청 일정 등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주가는 급등하게 된다는 것, 거래량이 증가하게 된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고,